안녕하세요. 정유경 실장입니다. 오늘은 친환경 목조주택 전문 시공사인 더홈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다양한 원산지의 히노끼 중 어, 수백 년간의 관련 기술이 축적되어 있으며 아주 품질이 우수한 일본산 히노끼만을 고집하는 더홈의 공사 현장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곳 뼈대가 모두 나무로 되어 있는데요. 이 목조주택이 과연 튼튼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우리나라의 아주 오래된 건물들도 목조주택이 매우 많습니다. 이 목조주택은 수백 년이 흘러도 변치 않을 튼튼한 내구성과 어, 지진이 나도 나무가 그 흔들림을 흡수하기 때문에 뛰어난 내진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홈의 목조주택은 프리컷 공법을 사용하는데요. 이 프리컷은 프리와 컷을 합친 합성어로 미리 재단하여 조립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 점은 매우 이점이 많은데요. 여기 주택의 어, 뼈대를 보시면 캐드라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해 일 밀리미터의 오차 없이 어, 재단되기 때문에 설계에서오는 실수를 방지하여 가공 정밀도를 높이는 기술을 말합니다. 네, 두 번째로 미리 재단되어 운송되기 때문에 일반 목수가 이십 일 정도 걸리는 작업을 한두 시간 내로 조립할 수 있어 시공 시간이 단축되며 그로 인해 발생하는 생산 비용 또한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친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져 목조주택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이런 우수한 히노끼, 일본산 히노끼와 그리고 프리컷 시공을 하는 데는 아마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이 보가 집을 매우 튼튼하게도 하지만, 어, 집안 내부 습도를 조절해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편백나무의 향은 벌레들이 매우 싫어한다고 하는데요. 집먼지 진드기 기피 효과에 관한 실험에서 팔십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토피, 알레르기성 피부염, 천식이 있는 자녀가 있다면 꼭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취향에 따라 바닥, 주방, 싱크대 등을 히노끼로 제작하여 편안하고 아늑한 느낌을 연출할 수도 있고, 현대식 모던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타일과 주방을 기성품을 사용하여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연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어, 일본산 히노끼와 프리컷 공법을 시공하는 곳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어, 요즘 친환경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어, 친환경 목조주택 전문 시공사인 더홈을 여러분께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저는 정유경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